네, 반갑습니다. 퀀트프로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좀 두산중공업과 기존 추천주들 그리고 단기 스윙 새로운 관심 종목에 대해서도 한번 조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조금 너무 자주 다루는 것이 아니냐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이슈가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이겠죠. 대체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바로 한번 좀 살펴볼 텐데요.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을 해 볼 텐데요. 자, 어떤 이슈가 있었을까요? 최근 보시는 것처럼 최근 이제 카자흐스탄 정부가 2.4기가와트 규모의 원전 프로젝트를 추진 중에 있다고 해요. 이제 사업 후보군을 6개로 압축을 시켰다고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지금 두산중공업이 포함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이제 입찰 준비에 이제 본격적으로 나서면서 두산중공업의 수혜가 예상이 되는 부분인데요. 지금 국내 기업들은 기존 이제 국내 탈원전 정책으로 인해서 원전 관련 수주가 이제 제로에 가까웠는데, 그에 반해서 이제 최근 EU 유럽연합의 taxonomy 관련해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여기에 지금 초안에 원전이 포함이 되면서 세계 각국이 원전 기술과 관련해 이제 국내 기업들의 이처럼 손을 내밀면서 수주로 이어지는 사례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네, 또 다음 그림 한번, 다음 이제 기사 한번 보시면 앞서서 지난 21일이죠. 한국수력 원자력이 이제 국내 원자력 발전 기업인 일진전기와 이제 협업을 해서 제가 그 관련주들 흐름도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에 하나죠. 일진전기. 이제 일진전기와 협업을 해서 지난해 8월 수주한 루마니아 체르나보다 원전에 공급될 이제 주변압기 2대와 이제 보조 기자재를 출하했다고 밝혔고요. 또 출하된 기자재들은 경남 마산항을 거쳐서 오는 이제 5월에서 6월경이죠. 5월에서 6월경 이제 앞서서 말씀드린 체르나보다 1호기에 설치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번 사업은 또 한수원이 원전 대형 기자재를 해외로 수출한 첫 사례라고 하죠. 네, 무려 첫 번째 사례인데 규모는 약 이제 무려 100억 원대 수준이라고 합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이제 카자흐스탄 원전 프로젝트와 관련해서도 두산중공업과 한수원이 좀 협업할 예정이라고도 하는데요. 네, 또 다음 보시면 또 이제 문승욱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죠. 예, 네, 이분께서 이제 K-택소노미에 대해서 원전이 빠진 것에 대한 세간의 우려에 대해서 저도 이 부분이 조금 우려가 된다고 말씀을 한번 드렸었는데, 그 원전을 수출할 때 이제 국내 taxonomy보다는 이제 OECD의 대외 수출 신용기관 가이드라인을 따라서 판단하게 되기 때문에 이제 직접적인 원전 수출에 이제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했어요. 그렇게 보고 있다. 그리고 한국수출입은행도 같은 입장, 입장이다라면서 조금 우려를 불식시켰는데, 지금 유럽연합 taxonomy에 원전이 포함된 부분도 아직 유럽연합 내에서 그 일부 국가들이 반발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향후 논의 과정들에 대해서 좀 모니터링을 할 예정이라고 해요. 물론 뭐 틀린 말은 아니고요. 실제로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수출 여부가 판단이 되기는 하겠지만 세계 각국에서 지금 손을 내미는 데 있어서 해당 기업의 이제 국가가 해당 기업들의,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두산중공업이 되겠죠. 두산중공업의 그 국가 대한민국이 원전을 이제 그린 에너지라 생각을 하지 않고 있다고 볼 수밖에 없겠죠. 왜냐면 이제 K taxonomy, 그러니까 한국 taxonomy에는 넣지 않았으니까 그러면 그 국가는 그린 에너지라 생각을 하지 않고 있는 게 아닌가. 그리고 탈원전을 심지어 고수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제가 해당 국가 관계자라고 하더라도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 그렇다면 제가 만약에 그 이제 국가 관계자라면 선택을 할 수가 있다면 조금 강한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때문에 지금 차기 이제 대선을 앞두고 있죠. 차기 이제 대권 후보들의 입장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 현재 뭐 이재명 후보는 감원전을 이야기하고 있고, 윤석열, 안철수 후보 는 이제 원전을 육성하자라는 방향으로 보고 있고, 심상정 후보는 이제 탈원전을 내세우고 있는 상황이에요. 저는 뭐 정치에 크게 관심은 없지만 이런 부분이 주가 흐름, 섹터별 흐름에 분명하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저는 계속해서 토론들도 보고 있는데 지금 이런 입장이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지금 이재명 후보는 아무래도 여당 후보죠. 여당 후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조금 조심스럽게 감원전 쪽으로, 그러니까 지금 탈원전보다는 조금 나은 방향, 그렇게 원전을 조금 감소하는 뭐 그런 방향, 신재생 에너지 뭐 30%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렇게 말을 하고 있고, 윤석열 안철수 후보는 뭐 탈원전을 아예 뭐 백지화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 육성하는 방향으로 가자. 그러니까 원전을 육성하는데 탈원전이 아니고 원전을 육성하는 방향으로 가자. 또 윤석열 후보는 아예 백지화까지 이야기를 하기는 했어요. 그리고 심상정 후보가 좀 강하게 내세우고 있는 상황인데, 물론 다른 후보들도 지금 뭐 실제로 열어봐야 알겠지만 지금까지는 뭐 이재명 후보나 윤석열 후보가 가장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두 후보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조금 촉각이 곤두세워지는 그런 부분이죠. 분명 뭐 지금 네 후보가 목적지는 다 다르지만 적어도 지금보다는 원전에 있어서 나은 방향을 제시하고 있는 것만은 분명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러한 이제 후보들의 발언과 정책 방향을 조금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프로모션 관련해서 조금 짧게 안내 드리고 또 이어 마저 이야기 나눠볼 텐데, 최근 시장이 이제 엄청난 변동성에 기존 투자자분들의 경우 이제 포트 상황이 좋지 않아지면서 좀 상심 어느 정도 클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실제로 많이 봤죠, 저도. 그리고 또 투자를 지금 처음으로 시작하시려는 분들의 경우에는 어떤 타이밍에 또 어떤 종목들로 포트를 좀 구성을 하면 좋을까 조금 막막하실 거예요. 아무래도 뭐 처음 투자하실 경우엔 전부 다 그렇죠. 저도 뭐 처음에 시작할 땐 그랬으니까요. 뭐 여러 지금 시장의 악재들로 인해서 공포감이 형성되어 이제 고평가 종목들의 큰 하락은 물론이고, 이거는 제가 당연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고평가된 이제 종목들, 그러니까 여기가 아니고 원래 자리가 여긴데 여기까지 이제 고평가가 된 거죠. 뭐 주목을 받든 간에 해서 약간 테마주를 엮여서 올라갔던 간에, 그렇다면 시장 악재가 나오면 제가 가장 빠르게 빠진다고 했습니다. 이런 종목들의 큰 하락은 좀 당연한 거예요. 만약에 이런 종목들을 물리셨다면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거는 이제 시장의 방향성을 튼다고 해도 올라가지 못할 가능성이 당연히 큽니다. 지금 자리가 맞는 거기 때문에 물론 조금 더 내려온 부분이 있다면 조금의 반등은 나올 수 있겠죠. 하지만 또 이거는 물론이고 실적주, 가치주, 저평가들주, 기존에도 조금 저평가를 받고 있었는데 더 내려간 그렇게 비상식적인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이러한 지금과 같은 시장이 이제 또 저를 포함한 퀀트 분석을 기반으로 하는 전문가들에게는 어찌 보면 좀 편해요. 왜냐면 그 종목 발굴이 정말 잘 됩니다. 저는 그러니까 제 분석 기법을 통해서 이렇게 한 종목, 두 종목 이렇게 발굴이 되는데, 지금과 같은 시점에서 발굴 종목이 굉장히 많고 수월한 시장이다. 오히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퀀트 분석을 통한 이렇게 가치주, 성장주들, 뭐 거기에 수급 단타를 통한 재미까지, 그러니까 여기에 뭐 치중을 대부분 이제 중심으로 가져가겠지만 일부 비중을 통해서 그러니까 시장이 많이 눌릴 때는 수급이 또 일부 종목들에 몰리기 마련이죠. 그렇기 때문에 또 수급 단타를 통한 재미까지 잡아드릴 것이고, 또 이제 비상식적인 시장에서 정말 상식적으로 가격은 정말 상식적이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낮은 금액으로, 저렴한 금액으로 도움드리기 위해서 한정된 분들에 한해서 프로모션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팬데믹 이후 최악의 공포감을 보이고 있는 시장에 그 저점 기회도 또 프로모션 기회까지 모두 놓치지 마시고 혜택 보시면서 꼭 기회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죠. 010-8955-7311 번호로 심플하게 성함만 문자로 딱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뭐 빠르게 연락드려서 프로모션 관련 안내 도와드릴 예정이니까요. 더 이상 정말 이번에는 정말 망설이지 마시고 기회 꼭 잡아보시길 바라겠고요. 또한 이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최근 이제 유튜브 추천도를 통해서 이제 수익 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실제로 많이 인증을 저도 봤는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프로모션 문의를 주실 때 인증까지 같이 해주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프로모션 금액에 더해서 이건 기본적으로 가져가시는 거고요. 추가로 이제 보너스 기간까지 잡아드릴 예정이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다음으로 오늘의 단기 스윙 관심주를 한 종 공개하려고 하는데요. 네, 이 부분 때문에 보신 분들이 또 많으실 거예요. 최근에 종목들 워낙 좋았기 때문에 어제도 그랬죠. 뭐 20% 이상의 급등 하루 만에 바로 잡으신 분들 많으시기 때문에 지금 또 이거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한국 유니온 제약입니다. 뭐 보시면 제가 간단하게 치료제 생산, 뭐 코로나 경구용 치료제 생산 MOU, 상반기 수출 예상 간단하게 조금 적어봤는데, 포인트 제가 조금 자세하게 이거 보시면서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최근 이제 한국 유니온 제약은 그 러시아 그 전략기획청, 이게 참 발음이 어려워요. <laughs> 전략기획청, 로스콘그레이스 재단, 그리고 KD 이스턴과 함께 러시아가 개발한 신종 코로나 백신, 코비박이죠. 코비박과 임상 3상 완료 후에 지금 현재 시판 중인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 아비파비르, 이것에 이제 국내 생산 및 해외 수출과 관련해서 MOU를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급등이 한 차례 나온 바가 있었는데, 지금 코비박 백신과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 이제 아비바피르죠. 네, 아비파비르죠. 아비파비르 생산을 담당하면서 향후 유럽과 이제 중동, 남미, 아프리카 등등으로 계속해서 확장해서 공급을 한다는 지금 구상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 뭐 국내에서도 의약품 허가를 받아서 공급을 할 예정이라고 해요. 이를 위해서 지금 기술 이전, 원료 공급 등등 생산 일정 논의 중에 있다고 하는데, 빠르면 지금 상반기 중에 수출에 나설 것이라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그런 유럽, 중동, 남미, 아프리카 등등으로 수출에 나설 것이라고 해요. 지금 그러면 빠르게 그냥 차트 한번 보실 텐데요. 지금 포인트 짚어드리면 마찬가지로 제가 뭐 앞에서 어제도, 그러니까 그저께 추천을 드렸던 TS트릴리온이나 뭐 부광약품의 경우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마찬가지로 투자 스타일에 따라서 조금 짚어드릴 거예요. 나는 조금 공격적으로 이런 부분 자신 있다. 계속해서 시장 너무 계속 빠르게 체크가 가능하고 위아래 뭐 아래로도 짧게 손절 딱 가능하고 나는 이런 부분 굉장히 잘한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나는 공격적인 스타일이다. 그렇다면 9,600원대 이하, 오늘 마지막에 조금 올렸어요. 근데 지금 뭐 9,600원대 부근부터 이하로 분할 접근해 보시면 되시겠고요. 뭐 단타라도 조금 나는 보수적으로, 만약에 여기에서 그냥 올라가도 나는 아쉬워하지 않을 자신 있다. 뭐 그냥 단타라도 좀 보수적이고 그래도 조금 더 안정적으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9,300원대죠. 네, 여기 있네요. 9,300원대 이때부터 이하로 분할 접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TS트릴리온과 같이 수급 몰리는 시점에 수급 단타로 노리는 종목이 아니라 지금 부광약품과 같이, 부광약품 추천을 드렸었죠. 그래서 수익까지 내셨는데 그것과 같이 지금 2차 수급 타이밍 노리는 겁니다. 2차로 수급 폭발되는 시점 노리는 거기 때문에 하루만 보는 거는 아니고요. 지금 수급 들어오는 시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어요. 수급 터지는 시점까지 스윙 관점으로 볼 예정이니까요. 참고해서 한번 진행해 보시면 되겠고 계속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자, 그러면 이제 종목들 또 한 번씩 살펴보고 가야겠죠. 우리 유튜브에서 말씀드린 종목들 일단 바닥에서 좀 편안하게 잡아서 수익률 지금 늘려가고 있는 그러한 종목들 먼저 조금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여기에 없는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살펴볼 겁니다. 이 부분은 조금 위에서 제가 뭐 top5 정도 뽑아서 말씀을 드린 거고, 실제로 수익 보고 있는 종목은 더 많죠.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뭐 영상마다 전부 모든 종목들 다 짚어드리긴 어렵겠지만 그래도 또 언급 안 드렸던 종목들은 계속해서 짚어드릴 거예요. 이거 천천히 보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하이브 먼저 볼 텐데요.
뭐 reopening 관련 편안하게 기간 수익 잡아드리기 위해서 제가 25만원대 진입을 말씀을 드렸었고, 뭐 지금 편안함을 넘어서 사실 뭐 편안하게 볼 종목이었는데 편안함을 넘어서 예상보다 더 가파르게 오르고 있죠. 이미 두 자릿수 수익률에서 계속해서 수익률 늘려가고 있는데 오늘 뭐 장 초반에 더 좋았죠. 시장이 뭐 초반에 좀 괜찮았기 때문에 뭐 5.85%까지 실적 발표도 나왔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또 수급 들어오면서 뭐 5.85%까지 확 늘려갔었는데 뭐 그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뭐 반납을 했어요. 근데 뭐 아쉬울 거 없죠. 우리 이미 뭐 두 자릿수 수익률에서 편안하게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미 뭐 5%, 10% 이렇게 기준 잡아서 분할로 수익 실현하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 여전히 전량 다 가지고 계신 분들도 뭐 계실 수 있어요. 근데 올라오면 계속해서 분할로 수익 실현하시는 게 맞는 겁니다. 이거는 조금 명심하셔야 돼요. 요즘 같은 시장은 변동성이 정말 크죠. 제가 말씀드렸어요. 뭐 이렇게 내려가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이렇게 완만한 시장 아니다. 이렇게 되죠. 뭐 하루에도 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변동성이 워낙 커서, 그리고 시장 리스크가 전부 사라졌나요? 지금 시장이 완전히 반전하는 시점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리스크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종목도 시장 여파로 출렁이면서 갈 수 있어요. 가기는 가겠죠. 계속해서 reopening 관련해서 제가 기대가 좀 크게 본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더라도 충분히 이렇게 이러한 형태는 나올 수가 있다. 출렁이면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올라갈 때는 분할로 수익 잡아가고, 또 말씀드린 것처럼 뭐 러시아가 단순 포격이 아니라 포 정도 쏜 정도가 아니라 아예 미사일을 쏴서 뭐 대폭락이 나온다. 이래서 다시 진입가까지 또 25만대 아니면 또 그 이하까지 와준다? 그러면 분할 수익 내서 확보해둔 현금으로 다시 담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그와 같은 대형 악재가 아니라면 현재 너무나도 좋은 흐름 가져가고 있으니까 정말 편안하게 또 위로 분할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저 또 다음은 뭐 바닥권 중형주 추천드렸던 현대무벡스를 한번 보고 갈 텐데요. 네, 여기서 추천을 드렸었네요. 2월 19일에 이제 주말에 조금 추천을 드렸었죠. 지금 물론 이제 대연, 케이카 같은 아까 이제 여기서 보셨는데 대연이나 케이카 같이 두 자리 수익률 뭐 좋았고 정말 잘 했었지만 이 종목들 이미 몇 차례 짚어드렸었고, 네, 이미 짚어드렸는데 뭐 계속해서 짚어드릴 필요 없겠죠. 제가 지금 뭐 수익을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잡으신 종목들 추후 흐름들 계속해서 한 차례씩 짚어드리기 위함이기 때문에 현대무벡스에 대해서 조금 살펴드릴 텐데요. 뭐 아직까지 뭐 두 자리 수익권까지 온 거는 아니지만 바닥권 추천드렸었던 만큼 차트 한번 일단 볼게요. 차트 한번 볼 텐데, 네, 바닥권에서 추천드렸었던 거기 때문에 뭐 차트만 봐도 정말 마음이 편안하죠. 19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셨던 것처럼 추천을 드렸고, 월요일에 이제 월요일, 네, 월요일 여기 있네요. 월요일에 3,400원대 하락 구간에서 대부분 다 잡으셨을 거예요. 제가 이 구간에서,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정도 구간에서는 충분히 편안하게 뭐 분할로 접근하셔라. 내려가면 더 좋죠. 더 잡을 수 있으니까. 그런데 월요일날 마침 시장이 조금 출렁이면서 많이 내려왔다가 올라갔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저가 부근, 그러니까 대부분 아마 3,450원에서 80원 사이에서 가장 많이 잡으셨을 걸로 예상이 돼요. 물론 분할로 접근하셨기 때문에 그 사이가 대부분 되실 텐데 지금 뭐 이미 6% 수익권 정도 올라오셨을 거예요. 평균적으로 그 정도에 잡았다고 가정을 한다면 6% 정도 되실 텐데 적지 않죠. 지금 며칠 안 되는데 오늘 수요일입니다. 지금 전혀 적은 수익 아니에요. 무슨 급등주들만 보시면서 20, 30% 뭐 10% 이상 하루 이틀 만에 오르는 거 아니면은 뭐 그냥 상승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이틀 만에 6%가 적은가요? 절대 적은 수익 아니죠. 게다가 지금 편안하게 보는 종목인데, 근데 뭐 차분하고 편안하게 이렇게 계속해서 지켜보시면서 5%, 10% 이런 식으로 구간 잡아서 부분 수익 챙겨 가시면 되겠고요. 근데 계속해서 차분하게 보시면 되세요. 올라가면서. 그러면 또 반대로 지금 단기적으로 급등 나왔던 종목도 뭐 살펴는 봐야겠죠. 앞서서 관심 종목 언급해드린 한국유니온 제약과 또 유사한 관점으로 추천을 드렸던, 뭐 이때 추천드렸었네요. 2월 21일에 추천을 한번 드렸었던 뭐 부광약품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 뭐 TS트릴리온과는 달리 조금 눌림목 접근이 아닌 종가 부근 이때죠. 네, 제가 한번 펜으로 짚어드릴게요. 이때 그냥 편안하게 11,000원대 진입 유효하니까 접근해 보시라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추천 다음 날인 바로 어제죠. 지금 부광약품이 차트 한번 같이 보실게요. 이게 바로 어제죠. 추천일 이때고요. 21일에 추천을 드렸고 이게 바로 어제 화요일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날 기사가 하나 나옵니다. 12시 40분경에 기사가 나왔는데 그 지금 최대주주 지분을 OCI에 매각하기로 결정을 했다라는 소식에 23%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혹시나 뭐 잡지 못한 종목들에 대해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이미 올랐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유튜브 뭐 보시면 되는데 제가 거짓말을 할 수가 없죠, 이거는. 네, 그렇기 때문에 네, 그리고 또 제가 12시 40분쯤 기사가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전까지 계속해서 말씀드린 오전 내내 11,000원대, 12,000원대도 잠깐 갔다 왔었고요. 뭐 10,900원도 갔다 왔었지만 대부분의 시간대에 11,000원대에 매수 충분히 유효했고요. 실제로 가장 많은 분들이 편안하게 TS트릴리온은 좀 못 잡으신 분들도 생각보다 많으세요. 왜냐면 그 눌림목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 눌림목을 조금 짧게 왔다가 갔기 때문에 미리 걸어두신 분들을 제외하고는 못 잡으신 분들도 좀 계셨어요. 하지만 오히려 부광약품의 경우에 더 큰 상승이 나왔던 부광약품의 경우에는 더 많은 분들이 편안하게 진입을 하셨고 실제로 또 분할로 수익 실현하시면서 대부분 물론 분할로 계속해서 위에서 하시면서 23% 정확하게 챙기진 못합니다. 제가 그렇게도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고, 하지만 대부분 20% 전후 수익 챙겨 보셨는데요. 뭐 영상을 보지 못하셨거나 조금 늦게 보셔서 놓쳤다 하시는 분들 아쉬움 많으실 텐데 전혀 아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 수급 흐름은 계속해서 지금 움직이고 있고 종목들은 그에 따라 계속해서 새롭게 새로운 종목들 나옵니다. 계속해서 떠올라요. 저도 지금 조건 검색 시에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때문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다면, 지금처럼만 많이 눌러주신다면 이처럼 수급 체크해서 또 관심 종목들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계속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눌러주시고 꾸준하게 영상 시청 꼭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적을 기반으로 펀더멘탈적인 측면과 valuation, 모멘텀 관련 quant 분석을 통해서 이렇게 편안한 종목들로, 얼마나 편안합니까? 딱 보셔도 지금같이 힘든 시장에 편안함, 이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뭐 급등 급등 정말 노래를 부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편안함이 정말 중요합니다. 편안하게 수익 봐야겠죠. 우리 이거 지금 투자, 뭐 물론 수익 때문에 투자를 하는 거지만 이것 때문에 지금 직장 때문에 직장에서도 스트레스 굉장히 많으시고 뭐 학업 때문에도 스트레스 많으시고 뭐 각종 집안일로도 스트레스 많으신데 이렇게 투자하러 들어왔는데 진입을 하고 했는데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하시면 안 되겠죠. 지금 이렇게 편안한 종목들로 포트 딱 중심 잡아놓고 그 대부분의 비중을 정말 편안하게 이렇게 중심 잡아놓고 추가적으로는 또 부광약품과 같이 TS트릴리온과 같이 일부 비중 통해서 이렇게 또 단기 급등 종목들로 일부 비중입니다. 일부. 이 일부로 하지만 일부지만 10%, 20% 이렇게 급등이 나오니까 이것도 결코 적은 수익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단기 수익까지 잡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더 이상 주저하지 마시고요. 시장 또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홀로 버텨내기 너무나 어려운 시장이었고 실제로 손실로 이어진 부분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 또 반대로 이번 하락장에서 주식 투자를 이제 처음 시작해보고자 하시는 분들도 분명 많으실 겁니다. 남들 다 할 때 나는 조금 더 기다렸는데, 근데 그것도 정말 잘하신 거예요. 왜냐면 뭐 코스피 계속 오르고 코스닥 계속 오르고 거기에서 진입하셨으면 정말 너무 힘드셨겠죠. 지금 그때 만약에 진입을 크게 하셨다면, 또 심지어 초반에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뭐 분할 그런 거 없으시죠. 내가 뭐 시드가 1,000만 원이다 하면은 그냥 뭐 한 두세 종목 어디서 들으시고 뭐 옆에 누가 이거 좋다더라, 뭐 친척 누가 좋다더라 해서 막 그냥 500만 원씩 바로바로 그냥 크게 크게 바로 들어가셨겠죠. 그러면 지금 손실 정말 어마어마하실 겁니다. 지금 시장에 드리워진 공포감의 크기 어마어마하죠. 얼마나 무섭습니까? 이런 공포감의 크기는 곧 기회의 크기다. 이 공포의 크기는 기회의 크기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러한 기회의 장에서 편안하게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하고, 또 시장 굉장히 안 좋았던 부분들 고려해서 정말 상식적인 금액, 저렴한 금액, 하루에 뭐 한 달로 하셨을 경우에는 하루에 뭐 6,000원대죠. 6,000원대, 뭐 두 달로 하시면은 5,000원대인데 두 달까지도 뭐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거 뭐 큰 차이까지 아니니까요. 직접 보고 판단하셔도 늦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한정된 인원분들에 한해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참여 방법 정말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연락드려서 프로모션 관련 진행 관련해서 편안하게 안내 드릴 예정이니까요. 프로모션 남은 자리 꼭 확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들 또 좋은 관점의 관심 종목들 딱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